I treat you right. You make me feel good. I treat you right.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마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노트북을 이렇게 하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바로 어떤 제품이냐, HP EliteBook 천사십 G 나인입니다. 여기 제가 지금 들고 왔는데요. 좀 작고 귀엽죠? 이른바 하이브리드 업무환경이라고 하는 것처럼 코로나 바이러스 대유행으로 아주 다양한 작업 공간이 생겼습니다. 이제 오롯이 회사에 있는 데스크탑만으로 일을 한다는 건 아니겠죠. 이제 카페, 공유 오피스, 기타 어디든지 노트북이나 뭐 일할 수 있는 환경만 된다면은 이제 그곳이 이제 업무 환경이 되는 이런 사회가 되었습니다. 이제 그러면서 비즈니스 노트북들을 볼 때 휴대성과 내구성을 고려해야 하고 보안 솔루션까지 탑재되어 있는지 확인해 봐야 합니다. 이러한 중요한 사항들이 모두 탑재된 하이브리드 비즈니스 업무 환경에 특화된 HP EliteBook 천사십 G 나인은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가져온 HP EliteBook 천사십 G 나인 아이 세븐을 제가 한번 사용해보니까 이 제품은 이동이 잦은 직장인분들, 뭐 비대면 원격 업무를 보시거나 나는 무게에 민감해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금 POST IT 촬영을 하기도 하고 뭐 리플S 촬영을 하거나 혹은 뭐 제가 뭐 사진 작업을 하기 위해서 출사를 하고 또 스튜디오도 지금 여기처럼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동 루트가 많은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사무실에 앉아있을 시간이 없기 때문에 노트북이 꼭 필요합니다. 이제 어디든지 제가 앉을 수 있는 공간만 있다면은 그곳이 작업 공간이 되기 때문이죠. 저같이 이동이 잦거나 하이브리드 업무 환경에 계신 직장인 분들에게 딱 맞는 제품이라 할 수 있죠. 일단 무게가 일 점 일육 킬로그램입니다. 굉장히 가벼운 편에 속하죠. 그리고 굉장히 얇아요. 지금 이렇게 저어봐도 굉장히 얇죠. 또한 삼십오 점 육 센티미터, 약 십사 인치의 화면 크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딱 적당한 크기예요. 이제 십삼 인치로 작업하기에는 조금 화면이 너무 작고 십육 인치로 넘어가고자 하면 휴대성이 굉장히 떨어지기 때문에 딱 십사 인치가 저는 개인적으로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십육 대 십 화면비를 가지고 있으며 더블유유엑스지에이의 해상도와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 색 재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눈부심 방지 패널, 블루 라이트 저감 디스플레이도 탑재되어 있고 이제 천 니트의 밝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실외에서도 뚜렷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이 생각보다 야외에서 노트북을 사용할 경우가 많은데 니트 수가 부족한 친구들은 화면이 거의 안 보여요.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천 니트를 지원하기 때문에 아무리 쨍쨍하더라도 화면이 좀 잘 보이는 편이었습니다. 디자인도 괜찮습니다. 올해서도 질리지 않는 실버 디자인에 에이치피 로고가 딱 가운데 적용되어 있죠. 키보드는 tenkeyless이며 터치패드도 넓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이동하시면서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부분이 좀 중요한데요. 바로 배터리죠. 이 배터리도 오래 사용이 가능합니다. HP Long Life 배터리 탑재로 엠엠 십팔 기준 최대 열세 시간 사십오 분 사용이 가능하고요. 삼십 분 만에 최대 오십 퍼센트 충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같이 이제 촬영을 하거나 이런 미디어 쪽 직장에 계신 분들은 이 부분 좀 중요한데요. 바로 포트입니다. 포트. 보통 경량화 노트북이라고 하면 경량화를 위해서 포트 수를 많이 줄여서 최소한만 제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에이치피 비즈니스 노트북은 가볍지만 포트 수를 희생시키지는 않았습니다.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영 하나, 유에스비-A 삼 점 이 Generation 원 두 개, 유에스비-C 두 개, 그리고 심카드도 들어가고요. 오디오 잭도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심카드 구성이 있기 때문에 엘티이나 파이브지 구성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어디에서나 인터넷 사용이 가능하고요. full size 에이치디엠아이가 있기 때문에 변환 없이 바로 모니터에 연결할 수도 있습니다. 보통 이제 미니 사이즈나 마이크로 사이즈라면은 젠더가 있어야 하는데 이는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제 또한 미 군사 등급 테스트를 통과한 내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낙하 테스트를 포함한 mil standard 팔백십 에이치 테스트의 열아홉 가지 항목을 모두 통과하여서 극한 환경 속에서도 보증된 튼튼한 내구성 및 안정성을 가지면서도 일 점 일육 킬로그램이라는 가벼운 무게 덕에 어디서나 업무가 가능하죠. 이게 타사는 보통 일곱 개에서 여덟 개 항목만 통과하는 경우가 많은데 에이치피 비즈니스 제품은 열아홉 개를 모두 통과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외관도 중요하지만 사실 노트북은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성능이죠. 성능을 한번 봅시다. 자, 이제 스펙을 보면은 아이 세븐 일이육오 유, 내장 인텔 아이리스 엑스이 그래픽, 최대 육십사 기가바이트 디디알 파이브 램, 최대 이 테라바이트 에스에스디로 사무용으로는 좀 엄청난 스펙이라고 볼 수 있고, 어도비 제품군을 이용할 때에도 고스펙을 요하는 작업이 아니라면 충분히 이용할 수 있을 스펙입니다. 한번 실제 사용할 때 어떨지 테스트 해볼까요? 제가 들고 온 파일이 포케이 이십사 피로 촬영한 영상이거든요. 사이 십 비트인데 보시면 이렇게 컷을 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어요. 그렇죠? 풀 에이치디 영상을 편집한다고 하면 컷을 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아, 이 정도면 괜찮은데? 열 장을 뽑아봅시다. 내보내기, 제이피지, 전체 크기, 품질 백 퍼센트로 내보냈을 때 얼마나 걸리냐가 좀 중요하거든요. 이거를 빨리 뽑으면 빨리 뽑을수록 이제 내가 시간을 아끼는 거니까 이게 중요해요. 이 정도면은 시간상으로도 그렇게 느리지 않습니다. 지금 이게 다 해상도가 최대로 최대로 뽑았고 하기 때문에 이 정도는 뭐 충분히 사진 작업이나 그런 거는 딱히 렉 걸리지 않게 편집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하이브리드 업무 환경에서 특히 조용한 주변 환경에서 업무를 보실 때 발열이나 팬 소음 때문에 거슬렸던 경험이 있지 않으십니까? 발열과 팬 소음이 많이 발생하는 작업을 통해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건데 마이크를 여기에 두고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소리를 끄고 이렇게 할 때에도 팬 소음 자체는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그렇죠? 근데 발열은 조금 있습니다. 손이 따뜻해지는 정도의 발열이 좀 있고요. 비즈니스 업무 환경에서 사용할 때에는 발열과 팬 소음 걱정이 되지 않을 정도입니다. 사진, 영상 편집도 원활히 작업이 가능하니 비즈니스 업무를 진행하는 데는 정말 좋은 성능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작업이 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지만 언제 어디서든 업무를 하는 하이브리드 업무 환경에서는 보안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제 사무실에서 이제 업무하던 때와는 다르게 더욱 이게 취약해집니다. 그래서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써야 되는데 이런 점에서 에이치피 비즈니스 노트북의 강점이 발휘됩니다. 일단 바이오스 해킹 보안이 되고요. 이 에이치피 노트북은 보안 시스템이 굉장히 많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에이치피 Sure Start라고 해서 바이오스 해킹을 보완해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치피 Sure Recover라고 오에스 보안 및 복구 프로그램이 있고요. 그리고 에이치피 Sure Click, Sure Sense, 딥러닝 기반 malware, 랜섬웨어 및 각종 공격 감지 및 차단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치피 Sure Admin, 이거는 공개키 암호 대신 인증서를 통해서 펌웨어를 안전 관리해주는 거고요. 에이치피 Tamperlock, 이거는 물리적으로 피씨를 만약에 열어서 해킹을 시도할 경우에 시스템 off 및 데이터 보호를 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백신 프로그램만으로는 보호할 수 없는 피씨 제조사만이 가능한 하드웨어 보험까지 무료로 지원을 합니다. 비즈니스 용도로 딱 적합하죠? 그리고 에이치피에는 자체 보안 프로그램이 많다고 설명드렸죠. 이제 그 중에서 이제 에이치피 SureClick 같은 경우에는 뭐냐, 보통 이제 악성 코드를 심는 루트가 보통 이제 메일에서 들어오는 파일들 혹은 내가 하드를 꽂았을 때 어떤 프로그램을 실행시켰을 때 그런 경우가 많이 생기는데, 그런 경우에도 악성 코드 같은 거를 검사해서 이게 좀 안전한 파일인가를 검사해주는 프로그램이고요. 자, 지금 보안 프로그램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이제 온라인에서 다운되는 프로그램들이 보통 이렇게 되거나 혹은 일단 먼저 분석을 이렇게 합니다. 그런 다음에 안전하다면 이렇게 켜주는 거죠. 이 보안이 잘 되어 있네. 자, 이렇게 총평을 해보자면 휴대성, 스펙, 보안 등 비즈니스 업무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추천드릴 수 있는 분들은 이동이 잦은 업종에서 일하시는 분, 그리고 아이티 관리자가 없는 중소기업, 스타트업에 딱 적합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특히 밀스펙 열아홉 개 항목을 통과하였고 파이브지 지원 덕분에 언제 어디서나 업무를 하는 하이브리드 환경에서 안전하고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조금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